지엠비 코리아, 예.
지엠비 코리아였습니다. 제가 미리 쳐놨었는데
네, 지엠비코리아 역시나 수익률이 한 칠 점 구 퍼센트 지금 나 있는 상황이에요.
어, 구 퍼센트까지 지금 제가 칠천구백오십 원, 칠천구백오십 원 이하에서 제가 분할 매수를 추천드렸었죠.
네.
어, 요 날이었을 거예요. 수요일 날. 제가 칠천구백오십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추천드렸을 당시에는 한 칠천구백 원 정도까지 내려갔었을 당시에요.
네. 네.
그때서 매수하시라 말씀드렸었고, 자, 지엠비코리아는 제가 손절가를 칠천 원까지 잡았었고 조금 넓게 잡았던 이유가, 아, 지엠비코리아는 이제 수소차 관련 이슈도 있습니다만, 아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순자산가치 대비 저평가 기업이에요. 지금 현재 천, 시가총액이 천오백팔십일억인데, 아, 순자산가치의 흐름을 보게 되면 여기 순자산가치는 뭘로 보냐면요.
음.
어, 자본에서 자산에서 부채를 뺀 자본 총계, 즉 지배주주 지분을 보게 되는데 일 분기 실적으로 보면 이천이백구십이억짜리가 지금 이제 천오백팔십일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더 흐름을 볼 수 있다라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지엠비코리아 아직까지 지속 보유 관점 어, 유지를 하면서 어, 시장 대응하시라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구천이백 원 선까지 보이지만 구천 원 선 한번 돌파한지 여부를 보면서 어, 보되 일단은 아직까지는 목표가 구천이백 원 선 어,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순자산가치 대비 시가총액 저평가 종목 어, 시세 흐름에 따라 가격적 대응을 유효를 하시고요. 자, 구천 원 이상에서 구천, 아, 한 장의 예시를 들어서 구천 원 이상에서 시세가 어, 돌파한 흐름이 강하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어, 절반 정도는 어, 줄여나가시는 것도 어, 상당히 전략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구천 원이면 목표가 드렸지만 시장이 그렇게 안 올라가면 어, 절반 정도는 또 현금화하는 것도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어, 전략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